삼성 평택 캠퍼스와 브레인시티 중심 입지의 영향력, 서울과 지방 곳곳을 빠르게 이어주는 물류 유통의 순발력, 업무와 휴식이 공존하는 특화 설계의 경쟁력, 사옥에서 자산가치까지 초기 투자의 원동력, 평택 비전의 중심이 되다. 성공 투자의 핵심이 되다. 평택 JH타워. 중심 입지 영향력이 집중되다.
평택 JH타워는 삼성 평택캠퍼스와 브레인시티, 가재지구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약 171조 투자 계획과 함께 계속 증설 중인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평택캠퍼스는 대한민국 K반도체의 핵심이자 성공 비즈니스의 강력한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그와 함께 카이스트, 삼성산학공동연구소, 아주대병원 등이 예정된 경기 최대 규모의 첨단 복합도시 평택 브레인시티와 평택 서부생활권을 대표할 가재지구까지 압도적인 미래가치와 배후 수요를 품은 단 하나의 중심, 그 중심 입지의 영향력이 평택 JH타워로 집중됩니다.
사통팔달 순발력을 발휘하다.
수서역 20분대, 강남 접근성을 자랑하는 SRT 지제역과 지제역 직결 예정 수원발 KTX, 1호선 경부선 서정리역은 물론 개통 예정 서해안 복선전철, GTX 연장노선 추진계획 등 광역철도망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평택 JH타워 가까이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으며 개통 예정인 서부내륙 고속도로로 호남권 진입까지 쉬워집니다. 또한 1번 국도, 45번 국도 등이 위치해 있어 사통팔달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류 유통을 위한 최적의 교통 인프라를 갖춘 평택 JH타워에서 최상의 비즈니스를 시작해 보십시오.
혁신 공간의 경쟁력을 선보이다.
지하 1층에서 지상 8층까지 차량 통행이 가능한 평택 JH타워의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쉽고 빠른 물류 이동과 업무의 편의성을 높이고 5.6m 이상의 높은 층고는 극대화된 공간 효율성을 선보입니다. 또한 호실당 최대 3대까지 문 앞에 주차가 가능한 도어투도어 시스템이 설계되어 작업 동선을 최소화하고 빠른 하역으로 시간과 비용의 절감 효과를 선사합니다. 9층에서 12층까지의 사무공간은 공간 활용이 뛰어난 섹션 오피스로 구성되며 탁 트인 옥상 정원, 쾌적한 회의실과 피트니스 시설 등 휴식과 업무 능률을 고려한 공간이 조성됩니다. 평택 JH타워의 특화 설계와 혁신 공간은 경쟁을 이기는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 투자의 원동력이 되다.
초기 비용 부담을 덜어주는 금융지원과 다양한 세제 혜택은 평택 JH타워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매력적인 투자 가치가 될 것입니다. 계약금 10%로 입주 시까지 중도금 전액 무이자 대출 지원과 입주기업 대상으로 분양가 70%에서 80%까지 장기 융자가 가능하며 특히 입주기업의 경우 취득세 50% 감면과 재산세 37.5% 감면 혜택 등 다양한 금융지원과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성 평택 캠퍼스와 브레인시티를 품은 중심 입지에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특화 설계를 갖춘 탁월한 지식산업센터로 평택 JH타워에서 성공 비즈니스를 시작하십시오. 평택 비전의 중심, 성공 투자의 핵심, 평택 JH타워 지식산업센터.